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여기는 인천 계양구 이화동 이오팔 다시 일 번지 이화랜드에서 어, 감상 힐링 영상 준비했습니다. 너무나 멋진 아이, 오늘은 어, 구독자님을 대신해서 다남다육이 <laughs> 분에 심어서 안전하게 집에까지 배송합니다. 자, 오늘은 다른 아이들은 음, 안 갑니다. 자, 안 가요. 자, 이렇게 주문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네 개 다 구독자님들의 의견을 모아서 다 구독자님이 제 스승님이십니다. 아우, 이왕이면 이렇게 세트로 하지. 그러면 내가 레드콘 세트 달라 이러면 끝나잖아. 이렇게 하셨습니다. 자, 어, 이 네 개짜리는 레드콘 세트로 주문하시면 되고 모두 다 만 원짜리예요. 자, 하나씩 하면 레드콘, 립스틱, 자, 갑니다. 밥그린 티엠이에요. 어, 제가 지난 영상에 잘못했어요. 티엠이 맞습니다. 어, 그래서 구독자님이 저한테 와서 아이고 티엠인데 그렇게 비쌌던 애기를 만 원에 팔면서 왜 이름을 잘못 썼어요? 티엠이 맞습니다. 저희가 이만 원대 어제 그제까지 소개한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레드콘 세트로 말, 어, 하시면 돼요. 레드콘 외 네 종 그러면 사만 원이죠. 그리고 심겨진 화분, 어, 세 개에 이만 원이고 네 개 하시면 이만 칠천 원. 그러면 육만 칠천 원 결제하시면 이렇게 심어서 집 앞에 베란다까지 제가 배송을 안전하게 해드립니다. 택배비는 다남다육이 냅니다. <laughs> 어머, 택배비도 내고 지가 쑥쑥이 흙도 쓰고 남는 게 있긴 하다냐. 자, 어, 재미로. 그쵸. 다육이를 얼마나 좋아하면 지 놀이터를 그 넓은 평수에서 지가 하루 종일 놀겠어요. 자, 어, 구경하셨죠? 자, 레드콘 사 종 세트 달라 하시면 육만 칠천 원 끝. 자, 그 다음에 요 아이 멀로철화가 요즘에 가장 핫합니다. 어, 작년 추석쯤에만 해도 이 정도 크기면, 어, 육, 칠만 원, 십만 원 정도 했던 아이 멀로철화 외 사 종 이 아이들도 만 원입니다. 자, 멀로철화 만 원입니다. 엑시타조 만 원입니다. 신디 정말 겨울만 대보라고 하세요. 완전 보랏빛에 제가 얼마나 기도를 했게요. 안에 그 젤 상태가 돼가고 있잖아요. 어, 물을 아끼셔야 합니다. 신디 만 원입니다. 테트라 만 원입니다. 테트라가 제가 물빵빵이를 만들어서 지금 굶겼잖아요. 이렇게 커요. <laughs> 아유, 어떻게 심어갈까. 자, 그러면 멀로철화 세트 달라 하시면 되고, 다육이 값은 사만 원이 맞는데 이 아이들은 크기가 조금 작잖아요. 그래서 포트 수제분 일 번 네 개 이만 원, 세 개 만 오천 원 팔았잖아요. 그런데 네 개 하면 이만 원이 맞잖아요. 그러면, 어, 멀로 철화 세트 사 종 세트 달라 육만 원, 다남다육이 택배비 쏩니다. <laughs> 괜찮았죠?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더 하려 합니다. 물론, 어, 내 맘에 안 들면 제 영상을 보고 다육이를 교체 가능합니다. 자, 하나 새로 들어온 아이들 밥그린, 아유 아까 세트에 있었죠? 어, 립스틱 세트에 있었죠? 신비 세트에 있죠? 자, 테트라 제가 물빵빵이 <laughs> 자, 요 세트도 갑니다. 요 아이는 라즈아가 세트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즈아가 육천 원, 핑크라우쿰 육천 원, 라이프 티그라 육천 원, 볼 육천 원. 자, 라즈아가 세트 그러면, 어, 가격이 이만 사천 원. 왜? 왜? 에이, 저거잖아요. 다육이가 싸잖아요. 어머, 그러면 자, 수제분이 일 번은 네 개. 그러면 사만 사천 원이면 어머, 택배비 물어야 되겠네. 구독자님이. 어, 택배비 사천 원 플러스 하셔요. 오만 원이 안 되면 차비는 구독자님이 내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세트로 라즈아가 세트, 멀로철화 세트, 레드콘 세트 이렇게. 에, 그런데 나는 우리 집에 빈화분이 많다 그러면 다육이만 구매 가능합니다. 여기는 이화랜드 인천 계양구 이화동 이오팔 다시 일 번지 힐링 영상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여기는 인천 계양구 이화동 이오팔 다시 일 번지 이화랜드에서 오늘도 영상을 구경합니다. 한낮에도 차광과 이불을 덮으면 삼십 도가 넘지 않는 땅속 땅굴같이 시원합니다. 구경 오세요. 쩐쩐쩐쩐쩐 구경 오세요. 자, 오늘은 이 멀로와 연등을 소개하려 합니다. 자, 색상은 분에 심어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그냥 분채 배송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나오지 않는 오렌지 멀로이지만 제가 언제 구매했어요? <clears throat> 오렌지 멀로 십구 년도 시월 달에. 예, 그래서 제가 작년 팔월 달에 그 묵은 아이를 우리 구독자님께 영상으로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없어요. 얼마나 많이 샀길래 그때 당시에는 제가 박스로 한 박스 혹은 두 박스를 구매해서 다 굳혔죠. 예, 작년에 첫 다남다육이 영상을 쏘면서 구독자님께 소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 또 이 아이, 어, 파냐고 많이 여쭤보시는데, 어, 구독자님이 구매해서 이렇게 굳히면 됩니다. 자, 이 아이는 연등이고 구독자님이 받는 아이는 이 분체 배송합니다. 만 이천 원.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세 가지를, 아니, 다육이는 당연하고 자, 이 작은 화분은 나는 심어달라. 이 아이를 심어드립니다. 밤새도록 날 셀 때까지. 공방분 십일 번 십 곱하기 십 곱하기 구는 하나는 칠천 원이요. 세 개는 이만 원이나 저처럼 같은 색깔로 하시는 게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어, 같은 색깔로 하는 게, 어, 세 가, 어, 저는 두 가지 혹은 세 가지 이상 색상을 잘은 쓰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어, 나는 큰 분에 심고 싶다. 똑같은 멀로이지만 자, 구경하셔요. 작은 분에 심었을 때 느낌과 큰 분에 심으면 더 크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큰 분은 공방분 십이 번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십 높이죠. 만 원입니다. 그래서 삼만 원과 이만 원의 차이점은 크기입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자, 짠짠짠 한 번만 갈게요. 이렇게 가로 세로가 십, 공방분 십일 번, 어, 높이는 구 점 오요. 하나는 칠천 원, 세 개는 이만 원이요. 참 가볍고 좋습니다. 아, 똑같은 게 중국 생산분이 있어요. 좋다 나쁘다가 아니고 얘는 made, made in Korea. <laughs> 국내 생산분입니다. 자, 그리고, 어, 어, 공방분 십이 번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구 점 오는 만 원입니다. 자, 똑같은 짠짠짠짠짠짠짠. 자, 국내 생산분이고, 제가 혹시 보라가 이뻐요? 그리고 녹색이 이뻐요? 그때 십구 년도에 그 수입품을 구매해서 지금 현재는 저는 없어요. 예, 제가 심겨, 제가 아이, 제 아이인 거 아시죠? 아이, 구독자님들이 이쁘다고 자꾸 해서 소개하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카시오 적금, 아, 연등, 연등. 아, 카시오 적금이 하고 연등하고 뭐가 달라요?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예, 그, 그거는 이제 구독자님 몫이에요. 자, 연등이고 <clears throat> 이런 아이 받으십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 분체 배송합니다. 나는 멋진 화분에 세 개만 심어다오. 그러면 공방분 십일 번, 어, 큰 분에 심어다오. 공방분 십이 번, 어, 이렇게 해서 구독자님들이 선택해서, 어, 어, 할 수가 있고. 어머, 받침대 이쁘다. 아유, 그래, 받침대 이쁘다. 잠시만요. 받침대는 원목 받침대이고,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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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 여기서 여기까지 십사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 자, 짠짠짠짠짠짠짠짠. 가격은 만 오천 원. 아, 제가 소품으로 구매, 에, 사, 쓰려고 했는데 구독자님이 아유, 우리 구독자들한테 좀 소개 좀 해야지 이렇게 해서 소개됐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서론이 길었지만 쭉 영상 이어갑니다. 다시 한 번만 멀로 사이즈 작은 아이 화분, 어, 사이즈 큰 화분, 그리고 나는 화분이 많아. 자, 또 연등, 어, 사이즈 작은 화분, 그 다음에 사이즈 큰, 어, 화분, 그리고 나는 화분이 많아. 어, 그리고 나는 받침대가 필요해. 이렇게 해서 구매하시기, 아, 구경이요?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이화랜드입니다.
네, 장안의 화제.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는 쑥쑥이를 이렇게 만듭니다. 비법 공개합니다. 아, 구독자님들이 혹시 쑥쑥이를 배송받아서 이미 소문 많이 내셨죠? 어머, 야, 쑥쑥이가 제일 좋아. 써본게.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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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재료를 이렇게 공개 다 하고, 어, 배송 받으시는 분이 받을 수 있는, 그리고 사용 후에 남은 분갈이 흙을 보관하는 방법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 얘는 어, 다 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지 추가적으로 질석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살균과 살충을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는 지렁이 응가토를 섞은 친환경 배양토, 실내 텃밭 분갈이용이라고 써있지만 지렁이 응가 <laughs> 아, 예, 맞아요. 저희는 대량 폼 안 합니다. 이렇게 소량으로 삼십 리터짜리를, 그런데 실제로 지금 현재 양이 많아 보이긴 하죠. 어, 이 배양토는 약 이십 퍼센트도 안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의 열 가지의 재료를 전부 다 둥둥둥둥. 자, 소림마사, 경석, 동생사, 녹소토, 황토볼, 휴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 끝! 더 있어요? 예, 살균과 살충을 같이 넣어서 어떻게 만들어요? 아유, 비벼 비벼 만듭니다. 예, 맞아요. 초창기에 저를, 어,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떻게 했어요? 제가? 에이, 김장 비닐에 비볐잖아요. 어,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기계화가 돼서 비벼, 비벼주는 건 기계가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로록 돌려서, 어, 쑥쑥이를 만듭니다. 네, 구독자님들, 이제 오늘은 그 맞아요. 쑥쑥이에 필요한 것들이라면 금을, 금종자, 어, 금종자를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다남다육 쑥쑥이는 다 소문 들어서 알지요? 예, 이 킬로그램 오천 원, 그 다음에 십 킬로그램짜리는 이만 원에 할인합니다. 그리고 창흙, 오늘 비법, 공개할 비법입니다. 창흙은 사실 제가 절대 공개하고 싶지 않아요. 어, 좋다고 써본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아이 어떻게 만들었냐고. 어. 그리고 창흙은 쑥쑥이야 섞어서 쓰면 되는데 어떻게 해요? 매혹의 창 심을 때 배합상토 이 킬로그램짜리 한 봉지에 삼분의 일만 넣어라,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 다음에 예, 칼슘. 아유, 그럼 다육이 <laughs> 칼슘도 먹이고, 그 다음에 오늘은 다육이의 비타민을 소개하려 합니다. 일 킬로그램짜리 사천 원. 얘는 석화를 가, 우리 굴, 굴 석화를 갈아서, 음, 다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든 겁니다. 자, 창흙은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 네, 맞아요. 칼슘은 일 킬로그램에 사천 원. 매나 똑같아요. 창흙은 어떻게 만드냐면 가장, 어, 이제 그 제 다육 그 키핑장에 가면 산야초가 가장 좋아. 산야초에 여러 가지 동생사, 그 다음에 소립, 그 다음에 이렇게 다 넣어서 비벼서 만들어서 나오는 아이가 바로 창흑이에요. 왜냐면 창흑은 제가 그 나머지는 전부 공개할 수 없어요. 이 써본 사람들이 야, 그거 창흑 넣어야지, 물만 갖고 못 살아. 음, 이렇게 하는 게 창흑입니다. 창흑 비법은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창흑 일 킬로그램는 오천 원. 자, 그 다음에 어, 아까 보셨던 금, 금이에요. 얘가 그 마리아 금인데 대부분의 금을 어, 우리가 구경 가면 어머, 복토가 어, 왜 이걸 쓰냐면 복토를 이 그 황토볼은 다육이를 살아 숨쉬게 한다고 한, 합니다. 물론 소립이나 중립도 좋지만, 그래서 다육이볼. 자, 다육이볼이요? 소자, 어, 소자는 왜 써요? 이렇게 삽목판에 뿌리를 내릴 때 뿌리가 가장 잘 내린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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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흙에다 놓으면 뿌리를 빨리 못 내려요. 뿌리를 빨리 못 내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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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뿌리를 빨리 못 내려. 그래서 이 정도의 뿌리가 났을 때 흙에다 비로소 심는다. 그래서 황토볼, 다육이 볼 소자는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요. 이칠천 원. 그 다음에 중자는, 어, 중자는 어디다 쓰냐? 어, 중자는 어디다 쓰냐? 그죠? 음, 바뀌었네, 스티커가. 그죠? 중자는 어디다 쓰냐? 그러면, 자, 이 중자는 어, 대부분이 금다육이나 혹은 조금 비쌌던, 어, 고급, 고급 창에 위에다가 복토를 소립이나 중립보다 왜 복토를 이 다육이 볼을 하냐면, 어, 아까도 말씀드렸죠. 어, 살아 숨쉬는, 어, 공기가 잘 통하는 역할을 한다 해서 이 다육이, 예, 볼을, 어, 복토로 씁니다. 어, 그리고 안 쓰는, 그렇죠. 소립 중립 대신에 쓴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육이 볼 소자 칠천 원 이 킬로그램, 다육이 볼 중자 이 킬로그램 칠천 원, 가격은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눈매가 매서우신 분들은 한 가지 추가적으로, 어머 이거 뭐냐? 아, 그래요, 이거 뭐요? <laughs> 자, 구매하고 싶어도 하기 어려웠던 제가 그랬습니다. 어, 대한민국의 전국 방방곡곡 다 뒤져서 찾았어요. 제가 이름하여 다육비타민이라고 했습니다. 오 개월에서 육 개월 갑니다. 물 줄 때마다 내려갑니다. 우리가 물 먹고 비타민제 막 먹고 칼슘제 먹듯이 다육 비타민 이백 그램은, 아니 삼백 그램에 오천 원이죠. 그 다음에 칠백 그램. 어우, 요, 저, 그죠. 두 개 사느니 차라리 이거 사면 백 그램이 많네. 칠백 그램에 예, 만 원. 자, 이렇게 해서 그 금다육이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물론 금이 아니어도 매혹의 창, 예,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그 다음에 삽목판도 필요하고만 잠시 갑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이렇게 가려고 해요. 여태까지 검정색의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국민이를 심었다면 이렇게 색깔이 다른 아이는 금을, 예, 심을 때 쭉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금은, 금은 <laughs> 여기다 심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사 호짜리 달라. 십오 곱하기 십오는 열 개가 이만 원. 응, 이렇게 판매 가격은 그냥 심부름만 한다는 뜻이에요. 사 호짜리 십오 곱하기 십오는 열 개가 이만 원, 오 호짜리 십육 점 오 곱하기 십육 점 오는 이만 사천 원. 자, 여기까지는 열 개씩 구매합니다. 크기는 이렇게. 자, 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크기 보이죠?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커진 육 호짜리는 십팔 점 오 곱하기 십팔 점 오는 가격대도 그렇지만 다섯 개씩만 판매해요. 음, 한 개 말고, 예. 어, 하나에 삼천사백 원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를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만 칠천 원. 사실 제가 그랬거든요. 어, 어디 가서도 구매하기 어려운 아이들을, 어, 어, 손쉽게 유튜브 다남다육 채널을 통해서, 아유 그래, 다남다육 가면은 내가 필요한 거 다 있어, 이렇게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칠 호. 어, 요 칠 호는 상당히 커요. 이십일 점 오 곱하기 이십일 점 오, 다섯 개 이만 원. 하나에 사천 원씩이에요. 어, 다섯 개 이만 원. 이렇게 해서 제가 <clears throat> 어, 금은 저도 앞으로는 이 칼라, 어, 풀분에 에, 심으려고 하고, 어, 일반적으로 여태까지 보았던, 어, 검정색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일반적인 국민다육이 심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요. 삽목판. 어, 삽목판이요? 어머 세상에. 좋아요. 어떻게 해요? 이런 용도로도 쓰고 이렇게, 예, 이런 용도로도 씁니다. 그래서 삽목판 오십이 곱하기 삼십칠 점 오는 사천 원. 예, 사-, 예, 이렇게 해서, 어, 삽목판이나 흙이나, 어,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가죠. 어, 깔망이 갑니다. 저희가 선물 주는 거는 댓글 안 하셔도 감사하다고 안 해도 필요한 건, 그 외에 필요한 거는 선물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제가 창흑에 대한 자랑을 하려고 이렇게, 아유, 자랑은 자랑, 자랑, 자랑. 예, 쑥쑥이도 그렇게 좋대더니 창흑도 소문났어. 이렇게 좋대네. 창흑을 섞어서 쓰면 다육이가 얼마나 잎장이 두껍고 튼튼하고, 잔병치레라는 게 여름에 더워서 깍지 덜 생기고 면역이 약해지면 병이 나죠. 네, 이렇게 해서 어, 오늘은 창흑의 비법을 공개하면서 구독자님이 금, 음, 혹은 다육생활에 필요한 아이들을 조금씩 저희가, 어, 소품, 소품, 소품 소개해드렸습니다.